이번 영상에서는 댓글의 요청에 따라 로라 학습 데이터를 만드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저는 프로그래머가 아닌 디자이너라 프로그램적인 디테일은 안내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따라만 하면 쉽게 로라 학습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도록 정말 간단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곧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학습할 데이터가 될 이미지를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가로 및 세로 규격이 512픽셀인 이미지를 대략 20개 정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영상에서는 7개만으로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준비된 이미지들은 압축 프로그램을 이용해 zip 파일로 압축을 해주셔야 합니다. 파일의 이름은 임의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압축한 zip 파일을 Colab이 설치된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해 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로라 학습 데이터를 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스테이블 디퓨전 실행 화면과 비슷한 모습인 로라 트레이닝 실행 화면을 불러옵니다. 실행 화면 주소는 영상 설명글에 남겨두겠습니다. 스테이블 디퓨전을 처음 실행할 때와 똑같이 드라이브로 복사 항목을 클릭해줍니다. 정상적으로 복사가 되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순차적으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1.1 Install Dependencies 항목에서는 Mount Drive 항목을 체크해줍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1.2 Start File Explorer 항목은 실행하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2.1 Download Available Model 항목에서는 Model Name을 스테이블 디퓨전 V1-5로 선택해줍니다. 스테이블 디퓨전 V1-5는 만화체나 실사체에 구분 없이 좋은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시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2.2 Download Custom Model 항목은 실행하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2.3 Download Available VAE 항목도 실행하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3.1 Locating Train Data Directory 항목은 기본값 그대로 실행해줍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3.2 Unzip dataset은 학습 데이터 zip 파일을 연결해주는 항목입니다. 앞에서 미리 작업하고 구글 드라이브에 업로드해준 압축 파일을 zip file URL 항목에 링크해주시면 됩니다. 영상과 같은 방법으로 zip 파일 경로를 복사한 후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3.3 Image Scraper 항목은 실행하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4.1 Data Cleaning 항목도 실행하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4.2.1 BLIP Captioning 항목은 기본값 그대로 실행을 해줍니다. 4.2.2 Waifu Diffusion 1.4 Tagger V2 항목에서는 General Threshold 수치만 변경해주시면 됩니다. 평균적으로 0.85 정도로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4.2.3 Custom Caption Tag 항목은 실행하지 않고 그냥 넘어갑니다. 5.1 Model Config 항목에 옵션 값을 입력해주겠습니다. 먼저 Project Name은 원하는 이름으로 아무거나 입력해줍니다. Pretrained Model Name or Path 항목에서는 스테이블 디퓨전 V1-5 경로를 설정해줍니다. 경로 설정 방법은 영상과 같으며 위에서 zip 파일을 연결해줬던 방법과 같습니다. 하단의 Output to Drive 항목을 체크해줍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5.2 Dataset Config 항목에서는 Dataset Repeats 옵션 값을 1로 변경해줍니다.
그리고 Activation Word 옵션 값을 임의로 영상과 같이 작성해줍니다. 그리고 Preview G 옵션을 체크해줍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5.3 로라 and Optimizer Config 항목의 옵션 값을 입력해주겠습니다. 하단부로 내려가서 LR Scheduler 항목을 Linear로 변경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5.4 Training Config 항목의 옵션 값을 입력해주겠습니다. 먼저 Raw 및 Enable Sample Prompt 항목의 체크를 해제해줍니다. 그리고 NUM Epochs 옵션 값을 150으로 변경해줍니다. VAE Batch Size와 Train Batch Size 옵션 값을 각각 1로 변경해줍니다. 그리고 Save and Epochs Type Value 옵션 값을 10으로 변경해줍니다. 이제 플레이 버튼을 클릭해 실행해줍니다. 이제 로라 학습 작업의 마지막 항목 5.5 Start Training입니다. 5.5 Start Training도 기본값 그대로 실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학습 작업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부분입니다. 7개의 이미지를 이용했을 때 약 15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로라 학습이 모두 완료되었다면 로라 파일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구글 드라이브에 접속하시면 로라 폴더가 생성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로라 폴더에 접속해주시고 아웃풋 폴더를 클릭 접속해주시면 생성된 로라 파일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단으로 내려가서 숫자가 기재되지 않은 로라 파일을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테이블 디퓨전을 실행해서 로라 파일을 적용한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Generate 버튼을 클릭해서 그림을 생성해줍니다.
학습한 이미지에 맞게 그림이 잘 생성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그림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적절하게 잘 그림이 생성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따라만 하면 누구나 쉽게 로라 파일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본 내용이었습니다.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